자네는 추방일세. 내가 자네에게 내린 명령은 발전소를 조사하라였지 발전소를 부수라는 명령이 아니었네. 교전의 여파로 발전소 내부가 연쇄 폭발을 일으켜 대파되었고 보관 중이던 자재와 시설은 가루도 남지 않았지. 2개월일세. 무려 2개월이나 방주를 먹여 살릴 자원을 자네와 그 니케들이 날려버린 거야. 변명의 여지가 있나? 아니, 없네. 지금 자네는 입이 10개라도 모자라. 자네와 휘하 스쿼드는 오늘부로 방주에서 추방당해 전초기지로 배속될 걸세. 척박한 곳이지. 사람도 없고 시설도 없어. 아, 너무 걱정하진 말게. 최소한의 자원 정도는 있을 테니. 호의도 붙여줄 테고. 갱생관이 아닌 게 어딘가. 좋게 좋게 생각하게. 수리 중이네. 완료되는 대로 바로 올려보내겠네. 자, 그럼 짐 싸는 대로 바로 움직이게나. 발전소에서의 교전 데이터는?
분석은 끝났다.
말해주게.
실전에 강한 타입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이질적이군. 압도적이야. 발전소 내부의 랩처들은 그 스펙이 기존과는 차원이 달라.
따돌리고 탈출까지 했단 말이지. 그것들을 상대로.
뭔가 있는 게 분명해. 지금은 감도 안 잡히지만 조사해볼 가치는 차고 넘치지.
뭐 그러자고 전초기지로 올린 것 아닌가. 위대하신 중앙정부의 눈을 피하기에 그만한 곳이 또 없지.
한 가지 더.
인간의 기계를 조작한 랩처 말인가?
놈이 진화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지.
뭐가 목적일까?
글쎄, 둘 중 하나지 않을까? 인류를 말살하려는 것이거나 인류를 대신하려 하는 것이거나.
여기 뭐야?
전초기지라고 하네요.
아는데 우리가 왜 이런 곳으로 배정된 건데?
스승님의 호의 겸 발전소를 부순 1등 공신이라서요?
그래도 그렇지 이런 황무지 같은 곳에서 어떻게...
아니스, 보셨나요? 아무데나 총을 쏴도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아요.
와, 대단해. 아, 뭐 어쩔 수 없네. 실수였다고는 해도 지은 죄가 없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그리고 야영 같아서 되게 두근거리지 않나요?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죽을 것 같긴 하네.
그런데 스승님, 저희 잠은 어디서 자나요? 숙소요? 숙소가 어딨나요? 아, 여기요?
창고가 아니었구나.
음식점은요?
여기 통조림이랑 전투식량. 유통기한이 좀 간당간당하긴 하네.
와, 그렇군요. 저 혹시 샤워실은...
저기 구석에 있는 것 같던데.
그렇죠? 그건 있어야죠. 물이 안 나오는데요?
아, 열악하다, 열악해. 아,
그리고 걱정인 것이 또 있어요.
뭔데?
스승님은 설마 우리와 같이 이 숙소에서 지내시나요? 만약 그렇다고 하면 큰 문제예요. 아무리 그래도 같이 지내는 건 좀... 뭐랄까...
프라이버시에 문제가 있지. 어. 어, 그래? 그건 다행. 잠깐. 한번 봐.
불공평해. 뭔데 이게? 혼자 쓰는데 뭐가 이렇게 넓어? 어? 소파도 엄청 편하네. 그보다 소파가 있네?
확인해 볼 게 있어요.
샤워실이 아니라 폭포수네, 폭포수야!
저는 스승님께 실망했어요.
지휘관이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긴 한데 차이가 너무 나니까 이건 좀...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우리 숙소를 바꾸면 어떨까? 생각해봐. 여럿이 손해를 보는 것보단 한 명이 손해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응? 지휘관님!
너무 받아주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휘관.
어, 왔어?
오셨어요?
미안. 둘 모두 고생했어. 바디 재정비 후 복귀했습니다. 이곳이 전초 기지군요. 앞으로 우리가 지내게 될... 뭔가 할 말이 많아 보이는 얼굴이시군요. 이 기회에 확실히
왜 그래?
설마 잘 안 붙은 건가요?
너희들 냄새나.
어?
그런가? <laughs> 후각 센서를 꺼놓고 있어서 몰랐네.
잠깐만요. 그러고 보니 두 분만 깨끗하고 우린 이게 뭔가요?
네온, 먼저 해.
그럼 사양하지 않겠습니다.
지휘관, 나가서 기다리시죠. 막막한 곳이군요. 앞으로가 걱정입니다. 좀 전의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이 기회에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우리 니케는 인간이 아닙니다. 인류의 적인 랩처와 맞서 싸우기 위해 큰 힘과 불멸을 가둬두고 있는 병기일 뿐입니다. 대파된 니케가 아무렇지도 않게 다시 나타나는 건 흔히 있는 일이죠. 그러니 그런 복잡한 표정은 짓지 말아주십시오. 지휘관, 지휘관에겐 우리가 무엇으로 보이십니까? 우릴 인간으로 봐주는 건 감사한 일입니다만 결국 상처받는 건 지휘관이 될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다르다는 것을 느낄 테니까요. 제 말 명심해 주시길. 시간이 늦었습니다. 오늘은 이만 주무시죠.
지휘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손님이 왔습니다. 준비가 되면 아래로 내려와 주십시오.
야, 손님이 왔으면 빨리빨리 다녀야 할 거 아니야. 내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으로 보여? 누구? 나? <laughs> 너나 누군지 진짜 몰라? 우와, 요즘 사관학교는 엉망이네. 기초 상식도 안 알려주고. 야, 거기 하얀 고철.
응? 저요?
그래, 너. 얘한테 내가 누구인지 알려줘.
이분은 니케 제작 3대 회사 중 하나인 미실리스 인더스트리의 CEO인 슈엔님이에요.
잘 알아들었지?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겠어? 뭐? 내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한 모양이네. 윤희? 응. 꿀려. 응.
지휘관!
무슨 짓인가요, 이게?
주제를 모르고 까부는 것들은 이렇게 한 번씩 밟아줘야 돼. 야, 너 앞으로 나하고 얘기할 땐 이 포즈로 있는 거다. 그리고 다신 그딴 질문하지 마. 알겠어? 우와, <laughs> 이거 물건이네. 야, 내 말이 그렇게 우습게 들려? 어? 우습냐고? <laughs> 이것들 봐라.
발 치워라.
아니, 하게 냅둬. 발이 빠른지 총알이 빠른지 확인해보게.
미아라?
네네. 감각 교환 완료예요.
<laughs>
아! 뭐야 이거? 아파! 멋지지? 미아라와 너희의 감각을 교환했어. 이때 통각 센서가 자동으로 켜지거든? 그러니까...
아! 이게 무슨...
이런 짓이 가능한 거지. 인간한테 총구를 겨누는 니케는 이유 불문하고 처분이지만, 뭐, 이쯤 할까? <laughs> 째려보면 니까짓 게 뭐 어쩔 건데. 자, 그럼 이제 얘기를 시작해볼까? 지금부터 워드리스와 함께 지상에 올라가. 아, 워드리스는 여기 미아라와 유니를 말하는 거야. 너희도 스쿼드명은 있지? 카운터스? 아무튼 그거랑 같은 거야. 아무튼 올라가서 어떤 랩처를 좀 포획해와. 자세한 건 얘들한테 듣고. 알겠지? 이틀 줄게. 얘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네? 야, 3대 회사의 CEO는 부사령관과 같은 명령권을 가지거든? 전기의자에 앉기 싫으면 내 말대로 해. 말했어. 이틀이다. 뭐? 나 참. 미아라, 저 녀석이랑 바꿔.
어머, 쉔, 상대는 인간이에요.
바꾸라고!
아, 네, 네.
너 총 안 맞아봤지? 한번 느껴봐. 더 까불면 벌집이 된 느낌을. 뭐야? <laughs> 이것 봐라. 야, 오지 마. 저리 꺼지라고. 오지 말라고! 미아라! 쏴!
니케는 인간을 쏠 수 없는걸요.
너...
이거 안 나? 이 미친 자식이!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왜 저딴 고철들한테! 미안! 기절했네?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응. 돌아갈래. 보혜, 잊지 마. 응?
네, 네.
자, 다 끝났어.
스승님, 잘 보이시나요?
다행이네. 얼굴이 엉망이 되어서 깜짝 놀랐다고. 아무튼 다음부턴 그런 짓 하지 마. 인간은 쇼크로도 죽으니까. 그래도 화내줘서 고마워.
너희들
응?
무슨 일인지 설명을 좀 해주겠어?
그건 어려운 게 아닌데. 지상에 올라가서 얘기해줄게.
지상이고 나발이고 그 슈엔이라는 놈은 대체 뭔데? 그래도 되는 거야?
돼. 3대 회사의 CEO니까. 자, 서두르자. 기한은 이틀이니까. 어기게 될 경우에 슈엔이 무슨 짓을 할지 나도 잘 모르겠는걸?